청년의 목돈 마련을 돕기 위한 청년 도약 계좌가 이틀 뒤 십오 일에 출시됩니다. 오 년 동안 월 칠십만 원씩 내면 최대 오천만 원 정도의 목돈을 모을 수 있는 상품인데요. 정부가 월 최대 이만 사천 원을 지원해주고 이자 소득에 대해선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 중에 개인소득 요건과 가구소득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가입할 수 있는데요. 개인소득은 칠천오백만 원 이하, 또 가구소득은 가입자 본인과 가구원 소득의 합이 중위소득의 백팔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개인소득은 직전 과세기간, 그러니까 지난해 총급여가 육천만 원 이하면 정부 기여금을 받을 수 있고 또 비과세도 적용받을 수 있고요. 총급여가 육천만 원을 초과하고 칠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 정부 기여금은 받을 수 없지만 비과세는 적용됩니다. 자, 그럼 금리는 어떨까요? 가입 후 삼 년은 가입할 때 금리가 적용되고 이후 이 년간은 시장 금리에 따라서 변동금리가 적용됩니다. 정부 목표대로 오 년 동안 오천만 원을 모으려면 매달 칠십만 원을 꽉 채워서 납입하고 금리도 연 육 퍼센트 이상이 돼야 가능한데요. 정부와 은행이 최종 금리 수준을 놓고 막판 조율 중입니다. 내일 최종 금리가 공시되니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청년 도약계좌에 대한 몇 가지 궁금증과 답을 정리해봤는데요. 먼저 개인 소득이 없는 청년도 가입이 가능할까요? 안 됩니다. 국세청에서 소득금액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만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소득이 없거나 있더라도 국세청을 통해서 소득금액 증명이 안 되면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결혼을 한 경우 부부 각각 가입이 가능할지도 궁금하시지요? 개인이 가입 요건을 충족하면 가구당 계좌 개설의 제한은 따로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소득 요건이 중요해서 소득 변동에 따른 궁금증도 있을 텐데요. 청년 도약 계좌는 개인 소득 칠천오백만 원까지만 가입이 가능한데 가입 이후에 소득이 올라가면 기준을 넘기면 가입이 취소될까요? 가입 이후 소득 증가는 가입 자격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서 유지됩니다.